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, 이펙터는 Kemper 어, rack multi effector가 되겠네요. 이 친구는 지금 어, 이 어떻게 되죠? 시리즈가 rack형이 있고 그 다음에 토스트형, 그 다음에 또 뭐죠? 보드형 이렇게 나오나요? 세 가지 나오는데 또 파워가 달린 게 있고 안 달린 게 있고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지금 파워가 안 달린 것 같은데 rack형 어, multi effector 아, 프로파일링 예, 예, 이펙터죠. 이 프로파일링은 뭐 그냥 뭐 보시면은 뭐 여기 롤랜드인가 뭐 거기는 뭐 씨오에스엠, 그 다음에 복스는 뭐 모델링, 뭐 여러가지 앰프의 그 특징적인 음색 자체를 여기다가 이제 그대로 갖다가 집어넣은 아주 profiler 했다고 해서 예, 프로파일링 예, 이펙터라고 불리는 거죠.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, rack 사이즈라 이 여기 보시면은 어, 보드, remote pedal board와 아 여기 지금 음, rack case까지 예, 포함이 되어 있는 일체형 아, 모델이 되겠네요. 요게 지금 신품 가격이 뭐 요거 두 개 합치면 한 얼마 정도 나오죠? 삼백 좀 안 되나요? 아무튼 요거 중고 상품인데 뭐 제가 아시던 분이 쓰고 있던 그런 앰프라 아주 상태가 아주 굉장히 아주